네, 안녕하세요. 뉴스킨 파마넥스의 건강 마스터 송기정입니다. 아, 저희, 저희 대표적인 브랜드 티알나인티가요, 체지방 감량, 체중 조절 웰빙 브랜드 대한민국 일 등 했습니다. 사실 광고 한 번 하지 않는 이 프로그램이요, 어, 우리나라에 들어와 있는 수많은 저런 디톡스 프로그램 중에서 일 등 했다는 게 굉장히 자부심을 갖고 며칠 전에 그런 소식을 들었고요. 그해에서 이제 이번에 티알나인티 프로그램이 어, 그저께부터 시작했어요. 그래서 팔월 십일까지 이제 단체로 챌린지하는 기간이고요. 그래서 그렇습니다. 그래서 그 축하 기념으로 역대급 선물을 드려요. 삼 개월 동안 하는 프로그램인데 내가 만약에 체지방을 달성하면 구십 일치 프로그램을 똑같이 또 줍니다. 그러나 했을 뿐인데, 열심히 따라서 했을 뿐인데 구십 일치를 또 줘요. 그런데 난 삼 퍼센트만 달성해도요, 어, 이 점프 스타트라는 한 이십오만 원 정도 상당의 선물을 또 드립니다. 다이어트랑 체지방은요, 혼자 하는 거 정말 힘들어요. 하지만 팀전을 이뤄서 같이 하면 되게 쉽거든요. 그래서 내 의지가 삼십 퍼센트만 있다면 달성할 수 있고요. 인생에 있어서 한번 내가 아, 나의 아름다운 몸을 다시 되찾고 나의 건강한 몸을 되찾고 싶다면 한 번쯤은 도전해 볼 만한데요. 주변에서 혹시 이런 분 계실 거예요. 난 여러 가지 다 해봤는데 효과를 못 봤어. 혼자 하는 거 너무 힘들어. 이런 분들. 그리고 나는 만성적인 염증을 달고 살아. 맨날 일어나면 찌뿌둥하고 어디가 아파. 어, 맨날 약속하면 가끔 아파서 못 나가고 이런 분들. 또 나이가 드셨는데 뭐 퇴행성 질환이 오거나 가끔 힘드신 분들, 이런 분들 있죠. 아니면 또 결혼 준비를 앞두고 진짜 나 웨딩드레스 멋지게 한번 입고 싶어, 이런 분들 주변에 계시거나 이러면 꼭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